바다로 떠나자요. 쿠키 바다로 떠나요. 멍멍이들 막 뛰어다니네. 우리 쿠키 낯설어, 낯설어.
큰카 큰카 큰큰카 큰카 큰카 큰큰카 큰크르릉카카큰 큰카 큰카 큰큰카.
어디 안 갈 것 같긴 한데.
다른 강아지.
아, 귀여워. 우리 애기. 까꿍. 쿠키 가자. 쿠키. Come on.
우당탕탕 가티가 나눔 슈다리라쿠. 깡총깡총 깡까라라 초초총.
가자. 일로. <laughs> 자, 여기서 기다려보자.
여기서 기다리라쿠. 미래의 바다 사나이 희망합니다.
어, 모른다, 모른다.
뭔 냄새냐쿠. 큰카 큰카 큰큰카.
일단 준비하시고 파도를 맞을 준비를 하세요.
예, 쿠키. 아이고. <laughs> 아이, 차가워. 아이, 차가.
긴장하라. 큰 거 온다.
쿠리번 쿠리번.
이렇게 아기 쿠키의 트라우마가 플러스 일 상승하였습니다.
아, 우리 쿠키 어떡해. 아이고.
쿠리 공절.
머스타드.
쿠키 일로 와, 엄마랑 같이 가자. 엄마랑 같이 가자. 일로 와. 일로 와, 쿠키. 쿠키 일로 와. 쿠키 일로 와. 쿠키 일로 와. 엄마한테 오세요. 엄마한테 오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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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시원하다.
유혹 성공.
아이고, 시원하다.
쿠키 살려.
아직 애기라 힘이 없어가지고 얕은 파도에도 엎어지나 봐.
그냥 얘가 놀라서 쓰러졌어.
놀라서 쓰러진 거야? 파도 때문에 쓰러진 게 아니라?
외학교교교교우유. 쿠키 살려.
응?
나 좀 안아줘 집에 가자쿠.
아이고, 안아줘, 안아줘. 아니야, 지금 노는 시간이야.
거절한다.
자기야, 일로 와.
갑자기 분위기 로맨스를
들어온다.
절대 지켜 쿠키.
아빠 옆에 있고 싶고. <laughs> 쿠키 일로 와. 쿠키.
너무 좋은데? 아, 들어오고 싶다.
이거. 온다, 온다. 어, 크다, 크다. 수영할 줄 알지 않을까? 걔들도 수영 조금 못하는 애들이 있대.
외학교교교교우유우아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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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아니네.
얘가 세 마리가 있네.
머스타드.
대박인데? 와, 한다, 수영.
어?
봤어? 점점 수영, 수영한다, 수영한다, 수영한다. 어, my God. 아. 아이, 잘했어.
역시 관심 없구만.
강아지 귀엽다, 꿀뚱해가지고.
어.
이 쿠키 견생 백십칠 일째 프로 땅굴러 천지를 찾았다.
A few moments later.
야, 골고루도 잘 판다.
This is Sparta!
야, 개 잘 파는데? 그러니까.
다 말라가지고 귀엽네.
아이고. 오케이, 기다려. 엄마 기다려. 기다려.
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라쿠.